안녕하세요. 잇바이블입니다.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7장 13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니 그 선한 것이 나에게 죽음을 안겨 주었다는 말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죄를 죄로 드러나게 하려고 죄가 그 선한 것을 방편으로 하여 나에게 죽음을 일으켰습니다. 그것은 계명을 방편으로 하여 죄를 극도로 죄답게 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율법이 신령한 것인 줄 압니다. 그러나 나는 육정에 매인 존재로서 죄 아래에 팔린 몸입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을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일은 하지 않고 도리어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내가 그런 일을 하면서도 그것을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곧 율법이 선하다는 사실에 동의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와 같은 일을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자리를 잡고 있는 죄입니다. 나는 내 속에 곧 내 육신 속에 선한 것이 깃들여 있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선을 행하려는 의지는 있으나 그것을 실행하지는 않으니 말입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선한 일은 하지 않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악한 일을 합니다. 내가 해서는 안 되는 것을 하면 그것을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자리를 잡고 있는 죄입니다. 여기에서 나는 법칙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곧 나는 선을 행하려고 하는데 그러한 나에게 악이 붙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나 내 지체에는 다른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맞서서 싸우며 내 지체에 있는 죄의 법에 나를 포로로 만드는 것을 봅니다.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 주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니 나 자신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고 있습니다.
로마서 전반부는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그리스도를 믿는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고 율법을 준수할 것을 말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논증에 의하면 율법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할 뿐입니다. 이런 면에서 율법은 분명 선한 기능이 있지만 그럼에도 율법은 우리를 구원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주장으로 인해 바울은 율법을 악한 것으로 취급한다는 오해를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기에 대한 바울의 논증입니다. 먼저 바울은 율법이 악하지 않고 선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선한 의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함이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율법을 통해 죄를 깨달으면서도 계속 죄를 행했습니다. 죄가 바로 이 틈을 타고 그들을 죽음으로 몰아갔습니다. 율법은 죄의 대가가 하나님의 심판, 곧 죽음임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런 논증을 통해 율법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다시 강조합니다. 14절부터 25절까지 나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어떤 해석가들은 여기에 등장하는 나를 바울 자신으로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많은 해석가들은 그렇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앞선 내용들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죄에 대해 죽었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나는 여전히 죄로 인해 갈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해석가들은 이 본문의 나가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받아들였지만 여전히 율법과 믿음 가운데 갈등하고 있는 유대인들을 가리킨다고 봅니다. 율법을 행하려 애쓰지만 율법을 온전히 행하지 못해 계속 죄책감 가운데 살아가는 유대인들을 나로 설정하여 바울이 그들의 내적 갈등을 묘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율법이 신령하다는 것을 알고 지키려 애쓰지만 늘 죄 아래에 팔린 자신의 상태를 인식하며 갈등합니다. 율법이 명하는 바를 해야겠다고 생각하지만 도리어 해서는 안 되는 일을 계속 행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그들은 자신 안에 자리를 잡고 있는 죄가 이 모든 일의 근원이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들은 죄로 인해 늘 갈등합니다. 그들 속에 있는 죄가 선한 일, 곧 율법을 지켜 행하는 일을 방해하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악한 일을 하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죄가 여전히 자신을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면서 갈등합니다. 자신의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 곧 율법을 즐거워하지만 자신 안에 있는 또 다른 법, 곧 죄의 법이 이 하나님의 법과 맞서 싸우며 계속 자신을 죄의 포로로 만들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갈등하면서 외칩니다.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 주겠습니까? 그럼에도 그들은 다시 깨닫습니다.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있지만 육신으로는 계속 죄의 법을 섬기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들은 율법을 행하기 위해 애쓰지만 오히려 죄에 대해 자신이 무기력하다는 것을 깨달을 뿐입니다. 그들은 율법으로 인해 오히려 갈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의 이런 상황을 나라는 인물을 내세워 실감나게 묘사합니다. 율법은 그들의 죄 문제를 제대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행하면서도 갈등할 뿐입니다. 이런 묘사들을 통해 바울은 그리스도만이 온전한 해결 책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려 합니다. 오늘날의 우리 역시 삶의 안정을 위해 어떤 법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스도만이 우리 삶의 온전한 해결책입니다. 그분만이 우리 삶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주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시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나는 내 삶의 안전을 위해 어떤 법을 따르고 있을까요? 혹시 주님이 아닌 세상의 법을 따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주님만이 내 삶의 온전한 해결책이십니다. 이를 기억하며 주님만 의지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